안녕하세요 여러분, 벤츠를 타는 네일리스트 조아라입니다. 오늘 6월 23일이고요. 저녁 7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원래 저희 샵 영업시간이 8시까지인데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갈 데가 있어서 그러는데요. 아주 오랜만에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숨차. 오르막길이라서 숨이 차네. 출발! 전번호 120. 자, 이제 한번 가볼까? 자, 어디를 가려고 하냐면은 차를 사러 갑니다. 3년 전에 차 샀잖아. 지금 겁나 차 자랑하고 있잖아 라고 지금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 차가 아니고 엄마 차를 사러 가려고 합니다. 저희 엄마가 57년생이에요. 그래서 지난주 토요일에 69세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거의 한 40년 정도를 운전을 하셨어요. 여태까지 한 번도 새 차를 운전을 해보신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 차가 한 번도 없었던 건 아닌데 여태까지 엄마의 차의 역사를 보자면, 그러니까 저희 집은 어렸을 때부터 제가 되게 어렸을 때, 그러니까 남들이 차가 없던 시절부터 항상 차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건 아빠 차지 우리 차가 아니야. 약간 우리 아빠 약간 한 30년만 늦게 태어났었어도 약간 유튜브에 카푸어 콘텐츠 이런 데 단골이었을 것 같을 정도로 차를 좋아하시고 그랬거든요. 근데 엄마는 그렇게 막 새 차, 좋은 차 이런 차를 몰아본 기억이 별로 없어. 내 기억에 엄마가 처음으로 탔던 차가 뭐냐면은 30만 원 주고 사온 중고 다마스. 다마스라고 하는 그 승합차 알죠? 네, 그거. 그거를 처음에 타고 다니시다가 그 다음에 탔던 차가 티코. 근데 티코도 완전 깡통 티코. 그래서 옵션 하나도 없어. 그리고 심지어 수동이야. 그래갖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저 이 차 샀을 때 한번 제가 얘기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저 그걸로 면허 땄다고. 그래서 제 운전면허가 2종 수동이라고 제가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그 티코가 거의 수명이 다 했을 때 2007년도인가? 네, 그때쯤에 세라토라고 하는 차를 사셨는데 그 차는 새 차가 맞았어. 근데 그 새 차도 그 다음에 포르테라고 하는 모델이 나오기 때문에 단종될 거예요 라고 해서 완전 이제 떨이로 파는 거 있잖아요. 이미 나온 차를 떨이로 팔아서 굉장히 싸게 샀기 때문에 뭐 색깔이라든가 뭐 그런 옵션 같은 걸 우리가 고를 수도 없었던 그런 차였어요. 그래서 그것도 10년을 넘게 타고 다니시다가 지금의 차를 바꾸셨는데 지금 타고 다니는 차는 또 저의 동생 부부가 결혼하고 나서 이제 샀던 쉐보레 크루즈라고 하는 차인데 그거를 동생 부부한테 받아서 한 8년째 타고 다니시고 조만간 20만 킬로, 그러니까 지구를 한 5바퀴 돌았죠. 네, 그 정도를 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3년 전에 이 차를 사면서 그때 그 생각을 한 거야. 제가 차가 없을 때는 솔직히 몰랐는데 내 차가 생기고 새 차를 타고 좋은 차를 타보고 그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다음에 이제 뭐 칠순 선물로는 차를 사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동생들하고 상의를 했지. 다음에 엄마 칠순 선물로 차를 해드리는 건 어떨까? 이런 말을 해서 한 3년 전부터 동생들하고 준비를 했어요. 사실은 그때 3년 전에 제가 이 차를 샀을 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 벤츠 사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동생들이랑 돈을 모아서 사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동생들의 의견도 중요하고 또 예산을 잡을 때도 뭐 내 맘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현실적으로 예산을 정해서 한 5천만 원 정도로 예산을 잡고 그리고 이제 동생들도 돈 모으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엄마 칠순이 내년이잖아요. 내년인데 며칠 전에 엄마가 이거 어때? 그러면서 갑자기 차 사진을 하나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냐 그랬더니 니로였어. 하얀색 니로 하이브리드였는데 그러니까 지인이 차를 바꾸게 돼서 이 차를 처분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내가 살까 생각 중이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럼 안 되잖아. 우리가 내년에 차 사줄 건데. 물론 엄마한테 말은 안 했지. 엄마한테 말은 안 하고 그냥 우리끼리만 알고 있는 거였는데 엄마가 갑자기 이제 차를 바꾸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가 엄마한테 사지 말라 그랬어요. 사지 말라 그러고 사실은 우리가 차를 바꿔주려고 한다라는 말을 이제 해버렸지. 원래 칠순이 되면은 짜잔 하고 말을 하려고 했었으나 네, 그 차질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제 미리 말을 하게 됐죠. 그래서 기왕 이렇게 된 거 엄마 차가 더 급한 것 같으니까 좀 1년 먼저 사드리자라고 얘기가 됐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이제 우리 예산이 이렇고 한 3년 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고 뭐 그랬다 그랬더니 엄마가 엄청 감동을 하시는 거야. 니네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줄은 몰랐다 막 이러면서 엄청 감동을 하셔갖고, 그러니까 이제 아마도 마지막 차일 것 같으니까 한번 골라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한 번도 당신의 마음에 드는 차를 이렇게 고르거나 해본 적이 없잖아요. 항상 누가 타던 거 그냥 받아서 타고 막 그랬었으니까. 그런데 이제 이거를 고를 수 있다라는 생각이 엄청 설레셨나 봐요. 그래갖고 이 차 저 차 보셨는데, 근데 문제는 너무 많은 선택지가 있으니까 못 고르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했던 차는 일단 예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독삼사 이런 데는 못 사지. 처음에는 벤츠 사주고 싶었는데 예산이 정해지다 보니까 그건 빠지게 됐고, 그리고 일단 우리 엄마는 운전을 진짜 많이 해서 그래서 일주일에 한 300km 정도 탄단 말이에요. 키로수를 진짜 많이 뛰다 보니까 이제 또 너무 비싼 외제차도 조금 그렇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륜에 연비가 좋은 차, 그러다 보니까 SUV, 하이브리드 이런 거를 알아보게 됐고, 그리고 만약에 엄마가 마지막 차니까 수입차 한번 타보고 싶어 라고 말을 한다면 이제 연비가 좋다고 하는 도요타나 폭스바겐 요쪽으로 한번 알아봐야겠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리고 3년 전부터 준비를 했었으니 엄마가 가끔 가다가 그냥 지나가는 말로 아, 이런 차 한번 타보고 싶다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잖아. 그게 빨간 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 그거였고, 그 다음에 나한테 또 했던 말은 카니발 좋아 보인다 라는 말을 나한테 했었단 말이야. 그 카니발은 외삼촌이 한번 카니발을 타셨는데 그게 좋아 보였대. 그래서 빨간 차랑 카니발? 뭐지? 그럼 빨간 카니발을 타고 싶다는 얘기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그랬고, 이제 뭔가 Instagram이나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부모님 차 사드렸습니다, 부모님 반응 막 이러면서 되게 서프라이즈로 차를 이렇게 사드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저도 봤는데, 근데 나는 이제 뭐랄까 소심해서 그렇게 큰 선물을 이렇게 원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덜컥 사는 게 좀 겁이 나기도 했고, 네, 그랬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모은 데이터로는 우리 엄마한테 선물할 거는 빨간 카니발이란 말이야. 근데 빨간 카니발이 흔치 않잖아. 그래서 아무튼 그러고 있는 찰나에 엄마가 이제 어디서 중고차를 사야겠다라는 말을 한 거지. 그래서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그거 사지 말고 사실은 우리가 내년에 엄마한테 차 선물을 하려고 그랬었으니까 엄마 그거 사지 말고 우리가 사줄게 라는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엄마가 엄청 좋아하셨고, 그리고 나서 골라봐라 라는 얘기를 하게 된 거죠. 그랬는데 엄마가 이제 결정장애가 온 거야. 차를 골라본 적이 없어. 그래서 아, 나는 못 고르겠어, 모르겠어 이런 말씀을 계속 하셔서, 그러면 유튜브로 한번 찾아봐라. 유튜브에는 이제 그 차를 직접 타본 사람들이 리뷰를 올려놨다. 그래서 이제 엄마가 차를 보고 유튜브에 찾아보고 이제 그랬었어요. 쏘렌토는 너무 각진 디자인이라서 아저씨 차 같아서 싫다는 거야. 아, 그러면은 산타페는? 그랬더니 산타페도 생긴 게 엄마 마음에 안 든대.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코나를 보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차가 좋다 이거지. 근데 코나를 또 찾아봤더니 코나가 1.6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힘이 딸릴 것 같고, 그리고 뭔가 다 큰 애들 셋이서 돈 모아서 사줬다라는 그 짜세가 안 나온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것도 탈락이야. 그래서 스포티지는 어떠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스포티지는 뭐 나쁘지 않지. 왜냐면 그 둥글둥글한 디자인도 있고 그래서 나쁘지 않은데 강원도에 너무 많이 다녀서 싫다. 근데 나는 이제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게, 강원도에 그렇게 많이 다니면 뭔가 강원도민들의 그 픽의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랬더니 그냥 솔직하게 이모들도 다 있고 그냥 너무 많이들 타고 다녀서 싫다라고 하셔서, 그래서 그러면 뭐가 마음에 드느냐 그랬더니 결국에 엄마 마음에 들었던 게 뭐였냐면은 제네시스 GV70이었던 거야. 우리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제네시스 GV70이 이제 예산이 많이 오버가 된 거죠. 그리고 애초에 우리는 연비가 좋은 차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연비가 안 좋잖아. 안 좋다고 하잖아. 그래서 엄마 GV70은 연비가 안 좋대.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없대 라고 말을 했더니 나는 휘발유 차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트렁크가 좁대 그랬더니 지금 내 차보다 트렁크가 넓다 라고 하셨고, 뒷자리가 생각보다 좁다더라 라고 했더니 내가 뒷자리에 앉을 거 아니니까 상관없다 <laughs> 라고 하셨고, 뭐 모든 이제 단점이라고 말하는 그런 것들이 문제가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꽂힌 거야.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엄마가 유튜브를 보셨을 때 그 유튜버가 이런 말을 했었어. GV70은 성공한 어머님의 차라는 이미지가 있죠? 라는 말을 한 거야. 근데 우리 엄마 거기에 꽂힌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동생들하고도 또 이제 상의를 해야 되잖아요. 예산이 오버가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동생들이랑 이제 엄마 생일날 같이 식사를 하는 자리가 생겼어요. 그랬는데 그때 이야기를 하다가 근데 이제 연비가 자꾸 걸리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동생은 연비를 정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근데 엄마 진짜 자신 있냐고, 연비 기름값 진짜 많이 들 것 같은데 엄마 진짜 자신 있냐고 그랬더니 엄마가 아, 알아서 하겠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안 구성원 중에서 우리 엄마가 소득세를 제일 많이 냈어 올해. 그러니까 뭐 딱히 그것도 문제가 되는 것 같지도 않고, 가격을 보니까 나는 이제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이 가격에 국산차를 산다니라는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리고 내가 이제 벤츠를 샀을 때 그 딜러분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 내 차를 케어를 해주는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뭔가 우리 엄마도 이거를 누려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이런 파격 선언을 했어. 어차피 예산 오버된 거 벤츠를 사자. 그러면 오버되는 돈 동생들 부담 없이 내가 다 부담하겠다. 내가 이렇게까지 선언을 했어. 물론 이제 술김이기는 했는데 솔직히 벤츠라면 그럴 생각이 있었어. 왜냐면 내가 말했잖아요. 나는 그 딜러가 너무 좋아서 솔직히 그 딜러 때문에라도 나는 다음 차를 또 벤츠를 살 거거든요. 만약에 그 딜러가 다른 브랜드를 간다 그러면 나는 다른 브랜드 차를 따라갈 거야. 그 정도로 나는 그 딜러한테 관리를 받는 게 좋아. 그 정도였어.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만약에 엄마가 벤츠를 산다고 하면은 어차피 연비 박살 났잖아. 지금 연비는 지금 고려사항이 안 됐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러면은 벤츠를 사자. 벤츠를 사면은 추가 비용 내가 다 부담하겠다 이랬어. 그랬더니 엄마가 그래? 이러고서는 동생들도 막 오 막 이렇게 됐어. 그랬는데 엄마가 생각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숙제를 줬어. 내가 이제 모델 몇 개를 정해주고 엄마 내일까지 이거에 관련된 유튜브 10개 이상 보고 그리고 결정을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알겠다고 그러고 그 자리가 끝났어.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됐어. 그 다음 날이 됐는데
다 찾아봤지. 근데 다들
GV70이 좋대. 그래서 그냥 GV70을 사기로 했습니다. 친구들한테도 많이 상의를 해봤거든요. 근데 그냥 친구 부모님들도 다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정말 어른들한테 제네시스란 뭘까. 정말 벤츠도 싫다고 하시니 알 수 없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일단 가서 내가 한번 봐야겠어. 자, 도착했어. 현대자동차. 우리 엄마 미리 와있어.
홍보를
안녕하슈?
<laughs> 브이로그
지금 기분이 어떠슈?
좋지 뭘 어때?
좋아 죽어 그냥?
좋아 죽기까지는 좀 아니지. 네, 왜냐면 돈이 너무 비싸서.
죽기까진 아니고 돈이 너무 비싸서.
오면 얘기하라고.
뭐 다 정해진 거 아니야?
아니, 안 정해지는 것 같아. 그 투톤 이거는 또 더 비싸대.
뭐?
시트. 그러면은 이걸 하는 줄 알았더니 이게 아니고 여기는 170, 여기는 300, 여기는 더 비싸.
응. 딱 봐도 제일 밑에 있는 게 제일 비싸 보이지 않아?
아니, 그냥 전체인 줄 알았지.
아이고, 그런 게 어딨어.
이렇게
제네시스인데 그런 게 어딨어.
순진하다니까. 큰 삼촌이 뭐라고 보냈는지 알아? 칠순이니까 GV70, 팔순 때는 GV80, 100세에는
말 되네.
그땐 GV90이 나올 거야. <laughs>
자율주행 100. <laughs> 그렇게 해서 보냈어.
아, G90 타시, G90 타시면 되겠네. 9, 90 나가.
GV 아니고 G90. <laughs> 내 친구네 아버지가 GV80 타신다 그래갖고 우리 엄마는 벤츠도 싫고 GV70 좋다는데 왜 그러는 걸까 어른들은. 그랬더니 지금 자기 시아버지 BMW인데 간지 안 살아서 G80으로 바꾸고 싶다고. 원래 그냥 어른들은 그냥 제네시스가 좋은가 봐.
여기 사장님은 이거에 1번만 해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너는 지금 2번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
응. 응, 난 엄마한테 필요한 게 지능형 헤드램프가 필요한 것 같아. 근데 그건 우리 엄마 시골 자주 가서 필요해요.
잘 해주는 거고, 청구를 하면,
그냥 넣어.
그래서 이거를 시트를 이걸 안 하려면 왜 이걸 제네시스 GV를 타냐고 막 그래.
예.
근데 너무 이쁘다고.
이쁘긴 이뻐요.
아유, 팀장님 빨간색 하세요.
예.
그래서 그러려고요.
굉장히 돋보이게.
<laughs> 그랬거든.
<laughs>
그랬더니 지나가는데 너무 이쁘더라고. 그래서 막 그래. 그런데 아무튼 내가 보이지는 않아.
아니 어차피 서프라이즈 깨진 거 그냥 본인 마음에 쏙 들게 다 해서 사. 그럼 되지 뭐. 그러려고 한 거지 뭐.
그래요. 요걸로 진행하시죠.
쏙 들게. 그러면 이제 다 된 거야. 여기
그 돈은 언제 내?
돈은 나중에 차 나오기 전에.
오더 메이드이기 때문에.
그렇죠. 1회 1에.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이제 원부자 수급해가지고, 아니, 근데
지금 하얀색으로 하면은 프로모션 걸릴 수도 있어.
기존에 만들어진 재고를 하게 되면 금방 나오죠.
아니 근데 100만 원, 150만 원 때문에 좋아하는 색깔 못 사는 건 좀 그렇잖아.
요거라도 진행해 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계약금
계약금 지금 쏘면 돼?
계약금 50인데, 저기.
네, 오늘은 7월 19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제가 6월 23일에 엄마랑 가서 차를 계약을 했잖아요. 네, 그러고 3주가 지나서 오늘은 차가 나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엄마랑 같이 가서 차를 인수를 받을 건데요. 아, 근데 지금 저 우산 쓰고 있잖아요. 비가 오고 있어. 지금 계속 며칠째 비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첫 차를 딱 받았을 때 화창한 날씨에서 이렇게 받고 그러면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지금 엄마네 집으로 가서 엄마 차를 타고 차를 받으러 가려고 합니다. 아유, 여기도 오르막길이라서 힘드네. 익었어? <laughs>
<laughs> 걸을 데가 없는 거 아니야, 거기?
아, 이거 빗을 걸어야 돼서 이게 있는 거야? <laughs> 그지 같은 거, 이거.
여기다 핸드폰 놨더니 커브 툭 틀으니까 핸드폰이 슉 날아갔어.
이거 몇 년 전부터 달려있던 거야, 이거? 19만 3,243km. 결국은 20만 킬로를 못 채우고 타네요?
보내야죠.
앞자리 바뀌기 전에?
자리 바뀌기 전에.
근데 차가 근데 너무 더러운데 새 차도 이렇게 탈 거야?
그런 데를 왜 찍어? 10년 반 됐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군.
10년 반.
새 차 받으러 가는데 비 와서 어떡해?
뭐 새 차 뭐 한두 번 사본 것도 아니고 살 때마다 비가 와가지고.
새 차 한두 번 사본 거 아니고 뭐 그게 허세 부리지 마. 여태까지 새 차 사본 적이 뭐 얼마나 된다고 <laughs> 지금.
한 번. <laughs> 내가 직접 받은 거 한 번.
딱 한 번 그것도 재고 떨이로 사가지고.
아이, 왜 재고 떨이야.
재고 떨이지 그거 칼라도 못 고르고 옵션도 못 고르고 그랬잖아 그때.
아, 그렇죠.
단종된다 그래가지고.
단종된다 그래서 할인해진다니까 또 그런 매력도 있죠. 뭐 어차피 뭐 내가 그거 뭐 금방 샀다가 또 팔을 것도 아니고.
그거 한 12년 탔잖아.
그러니까 12년 잘 탔으면 됐지 뭐. 근데 그날도 비 왔고 우리 딸 벤츠 살 때도 비 왔고, 근데도 잘 타고 비를 맞으면 또 좋은 점도 있어요.
뭐죠?
공장에서 나올 때 막 그 여러 가지 중금속들이 막 쌓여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냥 첫 차를 딱 받는 순간 중금속을 싹 깨끗이 씻어주고.
뭐, 새 차를 하는 거야, 새 차? <laughs>
그렇죠.
그건 엄마의 뇌피셜인 걸로. <laughs>
<laughs> 그런 마음으로, 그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그래서 아주 깨끗한 새 차를 내가 딱 받아가 평생을 같이 할 반려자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밤에 잠도 못 잤네. 천둥 때문인지 차 만나러 가야 돼서 그런지.
새 차라서 설레서?
그렇겠지?
빠바바밤빰, 안녕. 아, 하지마.
아니,
뭐, 할머니 차 우산 씌워주는 거야?
똑같은 거.
차키 증정식 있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자, 증정식 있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고마워.
네, 이제 탑승하세요. 탑승하셔가지고 시동 거는 것까지.
시동 한번 걸어보시죠.
<laughs> 시동은 일단은 시트를 먼저 맞추신 다음에 일단은 조금 더 당겨야 되니까 잠깐만 요거 좀 당기고, 높라지도 요거 높낮이하고 등받이 앞으로 좀 할게요. 시동 끄는 거는 이제 누르면 시동 꺼지고 P잖아요.
네네.
P고 그 드라이브라 띄어도 돼요.
이거 발 떼어도 돼요?
P에서는 띄어도 되고요.
새 차, 새 차.
그래서 시동 켜졌어? 시동이 왜 켜진 것 같지가 않지? 아, 위젯을 탐색하고는
서울 양양고속도로로.
와, 이거 되게 좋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예인이 엄마한테 전화해야 되는데.
잠시 후 장안동 삼거리, 장안동 방면 우회전하세요.
빨리 나와 있으라 그래야 되는데. 너 예숙마한테 네가 전화 좀 해봐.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엄마 지금 전화도 못 하겠네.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뭐가?
잘 보인다.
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응.
이쪽에선 안 보여. 그래서 좋아, 새 차 사서.
좋지, 당연히. <laughs> 당연히 좋지. 내가 비가 와서 깼는지 모르겠으나 밤에도 잠도 잘 못 잤네.
왜 아까워? 이거 뜯는 거?
그것도 한 2만 원을 하겠다. 그 테이프값도 <laughs> 오래
아니, 이게 훨씬 이쁘잖아. 이 은색이 훨씬 고급스럽고.
때 묻으면 뜯을라 그랬지.
아마 가죽 이거 코팅 안 했으면은 그 비닐도 안 뜯었을 듯.
응. 이거 가죽 코팅 해주고 이거 비닐 뜯은다 그랬어. 내가 엊그제 우리 또 모임 10명 모임에 가서 자랑 다 했지.
아, 이미 자랑 끝났어? 차 받기도 전에?
자랑 다.
끌고 가서 자랑을 해야지.
아, 그 사진 있었잖아. 카드나 줘.
알았어.
계획을 짜고 있었던 걸 내가 몰랐던 거야. 아,
야, 잘해, 앞으로.
내가 여태 잘해서 사준 거 아니야?
앞으로 큰딸이 최고니까 큰딸한테 잘하라고.
그치. 큰딸이 최고지. 감히 나리가 이런 말을 제안을 하겠어.
약 5km 앞 좌회전.
결혼하고 나면은 또 뭐 뿡시렁뿡시렁 되면은 또 못하잖아.
못하지. 사위한테도 고마워해야지.
그러니까 사위한테도 내가 고맙다고.
맞아. 내 식구 내 자식은 또 자식인데 또 다르죠.
그러니까 이 볼보보다 빨리 갔지.
<laughs>
볼보 이겼다.
<laughs> 왜냐면 저기 가서 좁아져.
차 멈추기 전에 주유소 갔네.
네, 가방, 지갑
기름 내가 넣어줄게.
하고 가만있어봐. 이건 놓고
기름 넣어줄게.
됐나? 너무 구멍이 왜 이렇게 작아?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laughs>
내 차보다도 가볍다. 핸들이. 되게 부드러워.
벤츠보다 좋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잠시 후 회전교차로에서 왼쪽 9시 방향입니다.
좌회전할 때 그거 봤어? 옆에 카메라 나오는 거 봤어?
우회전할 때 봤지.
와.
엄마가 순두부 같다고 말한 게 뭔 얘긴지 알 것 같아.
왜 이쪽 차선으로 가서 이렇게 물 튀기게 해?
진짜 <laughs> 별, 진짜. <laughs> 웬일로 또 핸들 한번 잡아보게 해주나 했다, 나는.
아, 이게 어떤 차인 줄 알아.
손도 못 대게 할 줄 알았구나.
<laughs> 응, 우리 애들이 그냥.
이제 운전이 익숙해진 것 같아.
그래?
이제 막 내 차 갖고 막 그래? 자, 한 번 더 물을게요. 자, 6년 넘게 같이 한 크루즈와 오늘 처음 만난 제네시스 뭐가 더 좋나요?
<laughs> 그걸 말이라고 하나? <laughs> 말해 뭐해.
이런 멍청한 질문 뭐하러 하는 거지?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그걸 질문이라고.
<laughs>
참네.
아, 그냥 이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빨리 떠나보내야지.
이렇게 엄마가 좋아해서 다행이야.
미련 갖지 말고.
알았어요. 이제 영상 그만 찍을게.
이제 이 문물에 이제 적어갖고 젖어 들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이 새로운 기능에 이제 막 적응했어?
응, 젖어들고 있어, 이제. 그냥 뭐, 기름 넣을 때 뜨드득 하고 닫는 그런 따위는 안 할 거야.
<laughs> 알았어. 아유, 너무 좋아하니까 나도 너무 좋네. <laughs> 난 옛날에 엄마 아빠랑 강원도 가면 이 노래가 생각이 나.
그때 이런 노래 많이 들었지.
엄마 진짜 날씨 요정인가 봐.
응?
날씨가 완전. 와, 육회랑
금액 이제 키로수야, 키로.
엄마가 사주는 소고기. 짠, 엄마 차 축하드립니다. 안전운전하세요.